자, 여기는 계룡산 가기 위해서 동학사 소형 주차장인데 주차비 4,000원 성금인데, 성금, 선불. 저 위에 암릉이 보이네요. 저 어디가 삼불봉 같은데 저쪽으로는 비탐이지, 비탐. 자, 살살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직 애기 단풍이네. 나가요. 됐어. 충성. 자, 오늘은 대전에 왔습니다. 산중님 고향 대전에 왔는데 오늘은 여기 동학사에서 출발해 가지고 관음봉이죠. 관음봉. 계룡산 정상이 관음봉까지 최단거리로 갔다 내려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8시, 9시 다 돼가는데 9시, 10시, 11시, 12시, 한 1시 되면 내려올 것 같아요. 그때까지 위에 단풍은 없을 끼고 그냥 등산하는 걸로 갔다 오겠습니다. 이따 봬요. 충성. 고고. 자, 여기 계룡산 국립공원 안내인데 여기 현위치네, 그죠? 현위치에서 동학사가 있네. 동학사, 은선폭포, 관음봉. 그래서 삼불봉 남매탑을 해서 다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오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자연성능 저기가 멋지니까 저기 한번 보고 그래 오겠습니다. 이 먹고 빨간 옷으로 싹 갈아입었네. 아, 단풍이 다 떨어졌네. 아, 동학사 관음아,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 관음아, 관음보살이 모시는 곳이네. 대웅전이 있네. 상원조사가 성원은 아, 오늘 계룡산 관음봉 가는 코스를 지금 우리가 여기서 동학사가 여기 있었고 밑에 주차장에서 주차장에서 올라왔지요. 향화교를 지나서 은선폭포, 관음봉, 여기서 요렇게 삼불봉, 요게 자연성릉이라는 데입니다. 여기서 내려올 때는 좀 계단이니까 수월겠죠, 그죠? 만약에 올라간다 하면 힘든데 내려올 때는 수월고, 은선폭포에서 관음봉 가는 요 1.1km 요게 힘들고, 여기서 삼불봉에서 남매탑을 거쳐서 요렇게 돌아가겠습니다. 자, 저기 자연성릉길 같은데 지금 관음봉은 안 보이고 능선이 쫙 병풍처럼 보입니다. 자, 은선폭포, 우측에 보이는 폭포가 신선들이 놀았다 하는데 이게 폭포란데 뭐 바짝 말라가 아무것도 없는데 이게 뭐 폭포로 할 수 있나? 바위인데 비가 와야지 폭포가 되네요. 폭포보다도 이 경치가 너무 좋네. 완전 산수화, 산수화. 역광이고, 저 위에 저가 관음봉인데 지금 보이지도 않는 것 같아요. 이걸 넘어가야 되지 싶은데. 멋지네. 자, 이제 관음봉 올라왔습니다. 100m 가면 관음봉인데, 관음봉 삼거리인데, 여기 은선폭포에서 관음봉 요 삼거리까지 보통 한 1km 정도 되는데 여기가 빡시네요. 관음봉 이제 100m. 이래 가면 연천봉이죠. 1km. 저 앞에 보이는 저기 연천봉이고. 자, 관음봉 올라갑니다.
계란에 죽염. 자, 챔프 커피 조제 들어갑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열고 붓고 버리고 그리고 따르고 마시고. 챔프 한 밑에 가루가 있나 없나 볼게요. 가루 한 개도 없습니다. 한 개도 없어. 깨끗하다. 야, 이렇게 커피 잘 녹네. 자, 관음봉 정상에서 커피 마시는 거. 챔프 커피입니다. 알리 링크 걸어 놓습니다. 더보기 가면은 링크 걸어 놨습니다. 산에서는 챔프 커피가 최고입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아우, 좋아 좋아. 남메탑 2.2 삼불봉 1.4km 삼불봉으로 해서 남메탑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아, 자연성능 정말 올라오면 애먹는데 이쪽에서 올라오나 저쪽에서 올라오나 두 개 다 힘들기는 마찬가지. 아, 천천히 빨리 가볼게요. 자, 자연성능 길입니다. 아, 저쪽에 유성구죠, 유성구. 여기가 관음봉, 관음봉, 쭉 살개봉, 쭉 저기 비탐이지 뭐. 자연성능 길. 아, 햇빛이 났으면 오늘 끝내줄 낀데 좀 햇빛이 없으니까 덜 끝내주네요. 먹구름이 꽉 끼가 있네. 계단, 유성구, 여기가 저수지가 큰 게 하나. 아, 저기가 삼불봉 한 600m 남았네. 저기 위에가 삼불봉. 데크 천국입니다. 여기는 지금 계속 데크네. 데크에 데크네. 자, 저리 살개봉하고 오늘 날씨만 좋았으면 끝내주는 날씨는 어제가 끝내줬는데 오늘은 구름이 많았어요. 조금. 자, 우리가 여기서 관음봉에서 동학사에서 이래 은선폭포, 얘가 관음봉으로 해가지고 동학사에서 이렇게 은선폭포 관음고개에서 관음봉 갔다가 내려와서 자연성능에서 지금 이 앞에가 저기가 삼불봉이거든요. 삼불봉에서 이렇게 남메탑으로 세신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앞에가 지금 삼불봉입니다. 얼굴이 안 보이네. 자, 우리가 관음봉에서 1.8km 왔고, 지금 여기서는 남메탑은 300m 하죠. 갑사나 저리 넘어가는 금잔디 고개가 바로 저기인데 삼불봉 안 가고 위에 하려고 하면 여기 금잔디 고개로 가죠. 여기 있네. 상차게 있네. 자, 현치요 상거리 삼불봉 상거리에서 금잔디 고개에서 이렇게 관음봉으로 가도 되고, 안 그러면 갑사로 가도 되고, 우리는 이제 여기서 이렇게 넘어왔죠. 이 검은 색깔이 진한 색깔입니다. 박시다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남메탑으로 내려갑니다.
자, 이게 남매탑, 남매탑. 상원암, 저기가 상원암이죠. 절이 하나 있고. 남매탑에 한 가서 봅시다. 공주 청량사지 오층석탑. 이게 남매탑이 남매탑. 저쪽에서 지금 잘 나오는. 지금 잘 나오지. 대전에 계룡산의 남매탑의 전설을 이야기해줘요.
계룡산 남매탑은 신라시대 한 스님과 처녀가 호랑이의 인연으로 만나 의남매를 맺고 평생 불도불도를 함께 닦았다는 아름다운 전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발단, 한 스님이 수행하던 중 목에 큰 가시가 걸려 괴로워하는 호랑이를 도와주자 호랑이는 보답으로 기절한 처녀를 스님 앞에 데려다 놓았습니다. 전개, 스님은 처녀를 정성껏 간호했고 처녀는 스님에게 감화되어 함께 불도를 닦기를 청했습니다. 결말, 스님은 혼인을 거절하고 처녀와 오누이의 인연을 맺어 평생 수행했으며 훗날 사람들이 이들의 아름다운 인연을 기려 두 개의 탑, 남매탑을 세웠다고 전해집니다. 혹시 계룡산 갑사나 동학사에 대한 정보도 궁금하신가요?
자, 이게 계룡산에 벌써 단풍은 다 떨어지고 황량합니다. 겨울 준비를 하고 있네. 속살이 다 보입니다. 이제부터는. 눈이 오기 전에는 속살이 다 드러납니다. 눈이 와서 하얗게 덮고 상고대가 피하지. 속살이 안 보이지. 지금 동학사로 내려가는 중입니다. 하산합니다. 아, 오늘 계룡산 무사히 하산했습니다. 지금 한 우리가 내가 8시, 9시, 10시, 11시, 12시 4시간, 5시간 좀 걸렸죠. 1시네, 1시 20분입니다. 9시, 10시, 11시, 12시, 1시. 한 5시간 산행했네요. 그것도 끝내고 지금 다 내려왔습니다. 일단 식당에 가서 밥 한 그릇 먹고 대구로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산행 때 봬요. 아, 이쁘다. 역시 햇빛이 나야 되네. 단풍은 역시 햇빛이 나야 된다. 아, 오늘 여기에 계룡산 밑에 청국장.
진짜 어제 배추가 맛있어 먹어봐요. 고소하니.
청국장. 그러고 아마
금방 손님도 김치 몇 그릇 먹었어.
반찬이 한 10찬 정도 되네요. 청국장 맛있네.
군산 대덕식당 맛있어요.